박대성 화백님이십니다. 그는 전통적 수묵 기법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동양적인 요소와 서양적 기법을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을 구축했습니다. 대표작 불국설경은 한국적 정서와 불교적 이미지를 아름답게 담아내었습니다.
시상하겠습니다. 제십육 회 서울문화투데이 문화대상 특별대상 박대성 화백. 귀하께서 대한민국 문화예술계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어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신 공로를 치하하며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십육 회 서울문화투데이 문화대상 특별대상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수상자 선정위원장 일랑 이종상, 서울문화투데이 발행인 겸 편집인 이은영 축하드립니다.
예, 수상자 시상해 주시는 분은 촬영을 위해서 포즈를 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. 저는 뭐, 저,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기억이 나질 않고, 그냥 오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예, 예, 예. 제가 오래 그림을 했습니다. 한 여섯 살서부터 원래 팔십이니까 오래 했죠. 예. 근데 이 좋은 일이 왔는데, 저는 항상 생각할 때 뭘 생각하느냐면 참 한국은 너무 아름답다. 저는 학교 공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그 덕분에 오늘 제가 이런 자리에 이런 상을 받는 겁니다. 한국이 아름답다 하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. 제가 어려서부터 시골에서 줄곧 자랐는데 그럴 때 이미 붓을 들고 그냥 소작질 했습니다. 하고 오늘 이제 또 뭐 미국이라든가 세계에서 오라 해서 가보면 아, 역시 우리 한국 산천이 나를 잘 가리켰다는 생각합니다. 옛날에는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하면서 불평도 했는데 삼천리 금수강산 백화가 만발한다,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국민학교 다닐 때 저는 배가 고파 죽겠는데 뭐가 금수강산이냐, 예? 그런 아주 불평스러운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했는데 근데 어느 시기를 넘어가서 이 경지에 와보니, 이 지경에 와보니까 정말 한국 산천은 세계 어느 산천보다, 저는 세계 웬만한 곳은 다 갔습니다. 예. 그래서 오늘날 이 한국 사회가 이렇게 번창하고 세계에 우뚝 서는 거는 다 삼천리 금수강산 덕분입니다. 선조 덕분입니다. 예, 이 나라가 좀 흉흉하지만 요 조금 넘기면 좋아집니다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소송 박대성 화백님의 작품을 보시고 싶으시면 소산 경주시 보문나진의 박대성 화백님을 위한 솔거미술관을 방문하시면 화백님의 작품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부상으로 드린 어, 선물은 도예작가 유승현님께서 부상으로 주신 유승현 작가님께서 주신 선물인데요. 많은 컬렉터분들이 갖고 싶은 그 도자 작품입니다. 그래서 가격으로는 너무 큰 가격이라서 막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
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음, 그 상을 주셔서 사실은 또 큰 용기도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, 그 저희 오봉조 선생님께서 어, 내 대에서는 통일이 안 되고 너희들 대에서는 통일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어, 통일이 되는 것을 누구보다도 기다리고 있는 저희 서도소리를 하는 사람으로서 어, 그날이 올 때까지, 아니 안 오더라도 어, 이 소리와 음악을 열심히 전승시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혹시 제가 좀 결례가 되지 않는다면 유지숙 선생님께 그 소도소리 조금만 이 자리에서 맛볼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 네, 대본에 없었습니다.
이렇게 가슴이 울컥됐을 때 노래를 한다는 건 사실 쉽지 않은 일이고, 사실 오늘 준비도 안 했었고 목도 안 풀었는데, 아, 경기 민요와 그 서도 민요를 떠나서 우리가 그 가장 좋아하는 민요가 아리랑입니다. 그런데 그 아리랑을 들어보면 그, 어, 한 절만 들어도 가슴이 다 이렇게 절절히 에, 묻어나오는데, 그 가사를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.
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사나 이어지면 천년이고 손잡으면 만년이다, 이런 가사가 있는데요. 그 가사를 곁들여서 정말 우리가 이렇게 갈등하지 않고 행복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간단하게 한 곡 그럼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제가 가슴이 이렇게 아까 우-, 울컥해갖고 그 가슴이 지금 계속 남아있는데 안 되더라도 <laughs> 예, 예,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을 사나 이어지면 천년이요 손잡으면 만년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예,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소리해 주신 또 유지숙 예술감독님께 다시 한번 박수를 드리겠습니다.
영상 작품을 발표, 동양화에 기반을 둔 동시대 다중융합 작업과 협업, 교육활동, 출판 등을 내포한 다원적 형태의 작업을 이어가고 계십니다.
시상하겠습니다. 제십육 회 서울문화투데이 문화대상 미술부문 홍지윤 작가. 내용은 이와 동일합니다. 이은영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가운데로 가운데로 보시고 꽃다발 들어주시고 꽃다발을 이렇게 주세요.
이렇게.
홍지윤 작가님 축하드리고 수상소감 말씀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얼굴 좀 저쪽 저쪽에 가운데.
안녕하세요. 저는 홍지윤이라고 합니다. 제가 어저께 너무 떨려가지고 잠도 못 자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어, 와보니 너무 많은 어르신들이 계셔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고요. 이 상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믿어지지가 않아서 어, 몇 번이나 되묻고 했습니다. 제가 어, 외람되지만 올해 그 천구백구십오 년에 첫 개인전을 하고 스물세 번째 전시를 해서 삼십 년 동안 그림을 그렸어요. 그리고 현재 금호미술관에서 정관에서 초대전을 갖고 있습니다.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앞에 계신 여러 선배님들한테는 미치지 못하지만, 어, 조금이나마 예술의 기쁨이라는 게 어떤 건지 조금 알아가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, 그렇지만 또 그 반대의 것이 있다는 것도 알게 돼서 앞으로 또 삼십 년은 어떻게 이 일을 이어가야 하나 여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모든 훌륭하신 분들을 대신해서 이 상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, 있고요. 이 상을 주신 거는 그만큼 책임감이 따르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작가가 되도록 더욱더 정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다음은 서울문화투데이 문화대상 비평부문입니다. 어, 저희가 이렇게 기념식과 또 문화대상 이렇게 시상식 하면서 영화평론가 수상자 선정위원인 양혜숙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예, 김종원 평론가님께서는 한국 영화사 바로잡기에 힘쓴 일 세대 영화 평론가십니다. 시인, 평론가, 연구가의 삶을 살아오면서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현재까지 왕성한 집필 및 평, 평론 활동을 해오셨습니다.
시상하겠습니다. 제십육 회 서울문화투데이 문화대상 비평부문 영화평론가 김종원. 내용은 이와 동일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수상자 선정위원장 일랑 이종상, 서울문화투데이 발행인 겸 편집인 이은영. 축하드립니다.
드립니다.
우선 비평 부분에 대한 부분을, 시상 부분을 만들어 주신 데 대해서 매우 고맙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한 송구스럽습니다. 에, 제가 예술계에 나왔다고 한다면 천구백오십구 년도 시인으로서 추천을 받고 같은 해 영화평론을 시작을 했으니까요. 올해로 딱 육십오 년이 됩니다. 과연 육십오 년 제가 연륜만큼 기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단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다면 천구백구십삼 년도 청룡영화상 영화평론 부분 첫 번째 시상식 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저는 영원한 현역이 되렵니다. 이랬습니다. 근데 올해 저는 팔십팔 세 미술을 맡습니다. 아직도 할 일이 많고 현재 진행형인 비평가라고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학문적으로는 영화 역사에 대한 인식이 박약하고 한국 영화 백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영화 역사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정립되지 않았습니다. 그것을 올해도 연장선상에서, 현역이란 연장선상에서 꾸준히 하겠습니다. 이 채찍질을 주신 이 문화투데이 주최 측에게 고맙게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너무 멋있는 수상 소감이었습니다. 어, 다음은 서울문화투데이 문화대상 문화경영 부문입니다.